최근 반년 동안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보실까요? 누적 순매수량 한번 보세요. 개인 다 팔아넘기고 있죠? 외국인이랑 기관은 계속 사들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봐보세요. 맨날 뉴스 뭐예요? 외인들 빠져나간다, 외인들이 팔고 나간다. 외국인들이 팔면 가격 훅 떨어지는데 왜 그런 건 생각하면서 외국인이나 기관이 사들이고 있는 종목은 눈여겨서 안 보세요? 외국인이랑 기관을 그렇게 중요한 평가 지표로 생각하고 걔네의 수급이 주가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왜 걔네들이 사들이고 있는 종목은 조용할 때 관심을 안 가지시냐고요. 이러고서 내후년쯤에 또 SK바이오팜 차세대 항암치료제 뭐 RPT에 있어서 임상 1상 진입한다 이런 거 나오면 그때 가격 또 막 상한가 가고 하는데 그때 외국인 집어 던질 때 개인들은 사는 거예요. 이런 게 답답하다는 거예요. 우리 윤성욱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오늘 제가 문득 하나 궁금한 게 생겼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주식 투자를 왜 하시나요? 또 지금 제약바이오 종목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이유는 뭔가요? 해당 내용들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꼭 한번 진지하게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투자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영상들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확고한 가치 투자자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마진율이 꾸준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성장을 함과 동시에 앞으로 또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인지 그 가능성을 보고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보고 해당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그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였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제가 정말 가장 사랑하는 종목이고 최소 앞으로 5년간은 차분하게 계속 모아갈 생각으로 사고 있는 주식인데요. 여러분들의 투자 신념이 저와 맞고 또 아, 투자는 저렇게 하는 게 맞는 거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민해보시고 투자 판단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들이 모여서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구독자 막 2명, 3명씩 늘어 있을 때마다 아, 빨리 또 오늘 종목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려야지 하면서 되게 힘나게 되니까요. 영상 보시기 전이나 보시고 나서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SK바이오팜인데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제 영상에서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이 영상 SK바이오팜의 현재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영상인데요. 오늘은 SK바이오팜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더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여기 옆에 영상 상단에 SK바이오팜의 현재에 대한 저 영상 링크 달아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다 보신 후에 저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해를 기준으로 흑자 전환을 성공했고 내년부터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점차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매출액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엑스코프리라는 이렇게 생긴 뇌전증 치료제 약품을 만들어서 미국과 유럽에 성공적으로 출시하고 판매를 성공했으며 경쟁 약물에 비해서 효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면서 SK바이오팜의 효자 상품으로 흑자 전환을 성공시켰고 매년 50% 이상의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면서 빠르면 내후년에 매출액 1조까지 달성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그런 약물입니다. 그럼 이런 엑스코프리의 성공적인 자리매김 이후에 SK바이오팜의 중장기 성장 전략은 무엇일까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 성장 전략으로 RPT라고 하는 방사성 의약품을 선택했습니다. 3년 뒤의 목표를 빅바이오텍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방사성 의약품인 RPT라는 약물의 개발을 선택을 하였는데요. 여기서 RPT가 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리가켐바이오의 ADC 기술과 비슷한데요. RPT는 암세포 표적 리간드라고 하는 특이 수용체에 결합하는 그런 물질을 암세포 표적 리간드라고 해요. 이렇게 암세포 표적 리간드에 방사성 동위 원소를 linker로 결합시킨 그런 의약품인데요. 이 RPT 같은 경우에는 미량의 방사성 동위 원소로 체내에 투여해서 표적 물질에 결합하고 그 표적 물질에 결합해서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차세대 항암 치료제인데요. 이 RPT 같은 경우에는 이 방사성 동위 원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존의 방사선 동위 원소를 다루는 기술을 확보한다라고 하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으며, 또 방사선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항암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것이 검증되었으나 지금까지는 주위의 정상세포들까지 같이 손상시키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었는데, 이 기술을 성공시키면 암세포만 표적할 수 있게 된 만큼 다른 항암 치료제보다 더 적은 양으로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고, 환자들은 수개월 동안의 치료를 받지 않아도 단 몇 회 정도만 투여를 받음으로써 더 편하게 항암 치료가 가능하고, 또 방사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추적 관찰이 쉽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뉴스를 보시면 SK바이오팜 방사성 의약품 후보물질 도입 보시면 홍콩의 플라이프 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와 방사성 의약품 후보물질인 FL-091이라는 물질에 대해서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FL-091은 대장암이나 전립선암, 췌장암 등 다양한 고형암에서 발현되는 이 NTSR, 뉴로텐신 수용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결합하는 저분자 약물이라고 합니다. 우리 흔히 아는 리가켐에서 말씀을 드리면 항체 접합 약물이잖아요. 그 항체가 특정 항원에 가서 붙듯이 이 FL-091이라는 물질이 이런 고형암들에서 과발현되는 NTSR을 찾아가서 거기에 붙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음 뉴스를 보시면 SK바이오팜 미국의 테라파워와 고순도 방사성 동위원소 공급 계약을 맺었다. 이 AC-225라는 그 악티늄 225를 공급받는 계약을 맺었는데요. 악티늄 225는 알파선을 방출하는 방사성 동위원소로 전립선암이나 대장암, 췌장암 등 치료하는 그런 방사성 의약품에 사용된다라고 하네요. 또 이어서 보시면 PRT 같은 경우에는 세포를 사멸시키는 방사성 동위원소를 표적에 결합하는 물질에 탑재한 후에 미량을 체내에 투여해 치료하는 혁신적인 항암 치료 기술인데, 이제 뛰어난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지만 방사성 동위원소의 짧은 반감기와 원료의 안정적인 확보가 어려운 점 등으로 진입장벽이 높은 분야로 여겨진다라고 해요. 실제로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서 아무나 따라올 수 없는 기술이고, 지금까지 FDA 승인된 방사성 치료제는 딱 두 종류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도 스위스 제약사인 노바티스의 방사성 의약품인 플루빅토가 거의 시장을 독점하고 있고, 플루빅토는 출시하자마자 그 다음에 바로 1조 원대의 매출을 만들어낸 블록버스터급 약물인데요. 글로벌 방사성 치료제 시장의 규모는 2021년 65억 달러, 한화로 약 8조 정도에서 2030년까지 연평균 6% 정도 꾸준히 성장해서 2030년에는 약 14조 원에 이를 전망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시장에 지금 시장 참여자가 몇 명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SK바이오팜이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서 RPT라는 기술을 선택을 해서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국내에서의 경쟁사로는 퓨처캠이나 듀켐바이오 정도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 방금까지 보여드린 뉴스 보시면 지금 이 방사성 의약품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암세포를 표적하는 이 리간드와 해당 암세포를 사멸시킬 수 있는 방사성 동위원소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FL-901이라고 하는 표적 리간드에 대해서 license in을 했죠. 또 치료용 방사성 동위원소로도 이 악티늄 225를 공급받는 계약까지 체결했어요. 가장 중요한 두 개의 문제를 해결했고 이제 이걸 어떻게 잘 결합을 해서 어떤 임상 데이터를 만드느냐가 가장 중요한 상황인데요. 보시면 우리 요즘 보통 제약바이오들 뭐 리가켐바이오도 그렇고 ABL바이오 같은 경우도 그렇고 기술 이전했다, license out이라고 하죠. 우리가 만든 기술을 해외 big pharma 업체에서 사갔다 하면 주가 막 뛰잖아요. 근데 우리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술 이전을 한 게 아니라 기술 수입을 한 거예요. 기술을 공급받는 계약을 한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보통 지금 리가켐바이오나 ABL바이오 같은 경우가 기술 이전을 한다는 거는 그만한 자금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 불확실한 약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배팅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반대로 보면 그냥 우리가 완성 못 시키니까 돈 받고 파는 거예요. 만들어냈을 때의 가져올 가치가 훨씬 큰데 그걸 해내지 못하는 거죠. 근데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엑스코프리라는 안정적인 그런 캐시 카우를 가지고 그거 갖다 번 돈을 해서 이렇게 새롭게 차세대 성장 전략으로 방사성 항암 치료제에 투자를 해서 본인들의 앞날까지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어떤 기업이 더 안전한 기업이고 어떤 기업이 더 건실한 기업일까요? 본인들이 번 돈으로 본인들이 재투자해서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이 SK바이오팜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시지 않나요? 지금 주가 한번 보시면 이전에 21년도에 처음으로 흑자 전환했을 때 영업이익 보시면 950억이죠. 근데 지금 처음으로 23년에서 24년으로 흑자 전환했을 때 830억이에요. 이것만 가지고 봐도 21년도에 흑자 전환시키면서 갔었던 주가가 17만원, 18만원대예요. 근데 지금 요번 흑자 전환시키면서 아직 12만원대에 머물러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엑스코프리만 가지고도 이 정도의 가치가 나오고 있는 기업이고 그 엑스코프리의 매출액은 내년, 내후년 꾸준하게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매출액 발표 나올 때마다 어차피 최소 18만원까지는 올라갈 애예요. 근데 거기에 차세대 원동력으로 자기들이 그 매출을 재투자해서 차세대 항암 치료제를 만들고 있다? 해당 임상 결과 데이터가 좋게 나온다? 임상 1상 들어간다? 이런 얘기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주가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최근 5개월 정도의 투자자별 매매 현황 한번 보세요. 누적 순매수 한번 보시면 개인들은 다 팔죠? 외국인이랑 기관들 다 사들이는 거 보세요. 느껴지는 거 없으세요? 요즘에 삼성전자 계속 주가 하락할 때 매일 어떤 뉴스 나왔죠? 외국인들이 팔았다. 34일 연속으로 외국인들이 빠져나갔다. 외국인들이 판다고 가격이 떨어져 나가고 외국인이나 기관이 사들이고 파는 걸 그렇게 중요한 평가 지표로 보시면서 왜 맨날 외국인이 파는 종목만 주워 담고 있고 뭐 삼성은 안 망한다 하면서 주워 담고 있고 왜 외국인들이 사들이기 시작하는 종목들은 안 보세요? 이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 내후년쯤에 뭐 SK바이오팜 차세대 항암치료제 RPT 임상 1상 진입한다 이런 기사 나오면 막 상한가 치고 하는데 외국인들은 그때 막 집어 던지는데 여러분들은 또 그때 가서 사겠죠? 이게 문제예요. 빠르게 결과 내려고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다 그런 마음 갖고 있다가 사기도 당하는 거 아니에요. 수익 100% 보장해줄게, 뭐 200%, 단기간 내에 300% 그런 게 어딨어요, 여러분. 그런 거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겠어요? 자기들 가족끼리, 가족도 안 알려줘요. 자기들끼리만 해서 잘 먹고 잘 살지. 그러니까 그런 거 쫓지 마시고 제발 다들 정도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가장 안전하고 좋은 투자예요, 여러분. SK바이오팜 지금 뇌전증 치료제 엑스코프리 성공적으로 잘 만들어서 미국이랑 유럽 시장에 진출했고 빠르게 시장 점유율 확대해가면서 실제로 실적 잘 찍혀서 흑자 전환하고 돈 잘 벌어오고 있잖아요. 내후년에 1조씩 벌어온다니까요. 근데 그거 갖다가 그 안정적인 수익을 가지고 다른 곳에 투자해서 다른 곳들은 막 자기들 돈이 없어가지고 자기들이 성공 못 시키고 그 기술을 파는데 얘들은 자기가 그 기술 성공할 때 필요한 요소들을 사온다니까요. 역으로 license in 해가지고 자기들 차세대 약물 준비하는 만큼 그 정도로 자본도 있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회사인데, 물론 당장 빠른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주가 측면으로 봤을 때에는 라이센스 아웃을 해서 큰 돈이 회사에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가 올라가는 측면에서는 좋겠죠. 근데 우리 투자 1, 2년 할 거 아니잖아요. 왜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투자하는데요? 진짜 드라마틱한 200, 300% 수익, 400%, 500% 수익 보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짧게 짧게 투자해서는 진짜 100%, 200% 말도 안 되고 10%, 7%, 8%도 먹기 힘들어요. 좀 장기적으로 짧게는 1, 2년, 뭐 길게 2, 3년까지 여러분들 좀 드라마틱한 수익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런 종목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가장 중요한 방사선 의약품 후보물질 잘 확보했지, 치료용 방사성 동위원소 잘 확보했지, 중요한 거 다 구했잖아요. 이제 이거 잘 조합해서 임상 데이터만 잘 만들게 되면 돼요. 물론 그 과정에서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기업 망하지 않잖아요. 아, 임상 기대했는데 막 주가 올라가다가 임상 실패했다고 그냥 주식 종이 쪼가리 되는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엑스코프리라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제약바이오들처럼 영업이익도 없는 상태에서 신약 하나 개발할 수도 있다는 그런 기대감 하나로 막 불씨 태웠다가 그거 무산되면 그냥 막 주가 다 빠지고 그런 기업보다는 이렇게 안전한 기업에 앞으로 보여줄 그 엑스코프리에 대한 외형 성장만 보더라도 지금 가격이 제일 싼 가격인데 어차피 최소 이 가격은 하는 주식이에요. 근데 안정적으로 이 가격은 가지고 가면서 이후에 혹시라도 이 준비하고 있는 차세대 항암제가 잘 된다 라고 하면 그때 가면 진짜 이건 대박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들 이상한 주식이나 매매 기법 같은 거 보시면서 쉽고 빠르게 돈 벌려고 하지 마시고, 세상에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정도로 올바른 길로 바른 투자하시면서 이런 건강한 기업들에 투자해서 여러분들 수익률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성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